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소아복벽 질환으로 서혜탈장과 음낭수종, 제대탈장, gastroschisis와 omphalocele, 그리고 선천횡격막 탈장입니다. 서혜탈장은 영유아와 소아에서 흔히 보는 질환으로 소아 연령을 통틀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수술입니다. 소아에서 발생하는 서혜탈장은 대부분 간접탈장이며 간혹 감돈이나 교액을 유발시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적절한 진단을 신속히 내려 가능한 빨리 정규 수술을 해주어야 합니다. 태생기나 출생 후에 초상돌기의 전부 혹은 일부가 막히지 않아서 서혜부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음낭 탈장, 원위부는 막히고 근위부에 탈장낭이 있는 것, 교통성 음낭수종, 정삭 음낭수종, 초상막 수종 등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서혜 탈장의 빈도는 재태기간에 따라 다른데 미숙아의 경우 30%까지 발생하고 만삭의 경우 1, 2%라고 하나 4.4%까지 보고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아보다 남아의 6배 많으며 가족성이 있고 30% 정도에서 6개월 이내에 발생합니다. 오른쪽이 많은 이유는 오른쪽 고환이 늦게 내려올 뿐만 아니라 오른쪽 초상돌기가 늦게 막히기 때문입니다. 임상적으로는 오른쪽의 60%, 왼쪽의 30%, 그리고 양쪽의 10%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측성 서혜 탈장은 미숙아에서 더 많습니다. 서혜 탈장은 흔히 환아가 울면 튀어나오지만 저절로 또는 손으로 밀어넣으면 환원되는 무통성의 서혜부나 음낭덩이로 나타납니다. 또 특징적으로 silk glove sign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환아의 음낭과 pubic tubercle 사이 샅고랑 부위를 촉진하면 실크 장갑 같은 감촉의 탈장낭이 만져지는 것입니다. 서혜 탈장에서 문제가 되는 위험 상황은 장관이 incarceration 되어 동정맥 혈류가 모두 차단되는 strangulation 상태입니다. 장관이 incarceration 되는 비율은 미숙아나 1세 미만의 아이들이 일반 소아 연령군에 비하여 높습니다. Incarceration으로 인한 장폐쇄증으로 절제를 요하는 장의 괴사는 영아 중에서도 특히 6개월 이내 영아에서 많습니다. 때로는 incarceration 된 장을 정복하여 응급수술 상황을 정규수술 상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혜 탈장이 있을 때 단순 복부 촬영을 하면 다음 사진과 같이 음낭 내부에서 장관가스 음영이 보일 수 있습니다. 소아의 경우 도수 정복은 진정제를 주고 손으로 탈장 부위를 부드럽게 눌러서 정복을 시도하며 70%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Incarceration 된 상태에서 수술을 하면 수술 후 합병증은 20% 이상이 되는데 정규 수술을 하면 1, 2%에 불과하므로 가능하다면 incarceration 된 장을 정복하여 응급수술을 정규 수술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Incarceration에 의한 strangulation 상태를 피하기 위해 서혜 탈장은 진단 즉시 다른 합병증이 생기기 전에 수술해야 합니다. 단, NICU에 입원 중인 미숙아의 서혜 탈장은 퇴원 직전에 교정 수술을 시행합니다. 소아에서 대부분의 경우 간접 서혜 탈장낭을 내 서혜고리 부위에서 고위 결찰하는 것으로 해결됩니다. 전통적인 수술의 과정을 살펴보면 우선 피부선을 따라 절개 후 신경을 확인하여 손상이 없게 하고 cord 구조물을 살핍니다. 이때 internal oblique muscle, ilioinguinal nerve, spermatic cord의 주행을 확인합니다. 이후 탈장낭을 박리하는데 탈장낭은 보통 spermatic cord의 전 내측에 위치합니다. 탈장낭을 확인하고 혹시 내부에 incarceration 된 것이 있는지 살펴본 후 내서혜고리 레벨, preperitoneal fat이 보이는 지점에서 고위 결찰을 시행합니다. 이때 원위부 탈장낭은 제거할 수도 있고 남겨둘 수도 있습니다. 내서혜고리가 너무 큰 환아는 내서혜고리의 내측 하방에 있는 복횡근 근막을 정낭혈관을 압박하지 않을 정도로 조여서 고리를 적당히 좁혀줍니다. 가끔 여성에서는 난소와 나팔관을 포함하는 활주 탈장이 나타납니다. 이 경우는 즉시 수술로 복원해야 하는데 서혜관 내의 난소가 strangulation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활주 탈장의 경우 탈장낭의 밖에서 purse string suture를 시행해 장기를 복강내로 invagination하여 치료합니다. 음낭수종은 복막 추상돌기가 액체로 차있는 상태입니다. 원발성 음낭수종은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하고 빛이 잘 통과하는 통증이 없는 종괴이고 이 종괴 때문에 고환과 부고환이 잘 촉지되지 않습니다. 2차적 음낭수종은 부고환염, 결핵, 볼거리, 외상 등의 원인에 의해 생긴 장액성 삼출물로 인해 발생합니다. 교통성 음낭수종 때는 음낭과 복강이 통해 있어서 수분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음낭의 크기가 바뀔 수 있습니다. 정삭의 수종은 흔히 서혜관의 구형 종괴로 나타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음낭수종은 복강과 통해 있어서 낭을 절제하고 고위결찰을 해야 합니다.